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춤, 상체 춤을 추, 춰보십시오. 어, 신이 납니다. 그냥 미소가 띄어집니다. 얼굴에. 그러면 전신춤도 한번 춰보십시오. 자, 오늘도 제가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삶의 해답, 삶의 해답을 어떻게 찾을 것입니까? 정답은 이 안에 있습니다. 한줄 읽고 한 시간 생각하기. 노자와 장자에 기대어 읽다가 한 구절에서 멈췄다. 이것이 존재하는 모든 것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운동하면, 운동하면서 우주의 완결성을 이루는 것과 같이 어, 여기에 자유가 태어난다. 노자와 장자에 기대어 중에서. 이것이 존재하는 모든 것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운동하면서 우주의 완결성을 이루는 것 같다. 여기서 자유가 태어난다. 여러분, 이 한 줄을 읽고 한 시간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지금 고명환 작가는 이 문장을 읽고 무려 한 시간 동안 사색에 잠겼다. 이게 어떤 말인지. 맞다. 인간 외의 모든 생물은 각자의 방향으로 서로 다르게 움직인다. 코끼리는 코끼리의 갈 길을, 고래는 고래의 갈 길을, 파리는 파리의 갈 길을, 민들레는 민들레의 갈 길을, 가끔씩 서로 교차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각자의 방향으로 삶이 흘러간다. 엉망진창 뒤죽박죽 같지만 그 속에 자유가 있다. 그런데 인간만 그렇지 않다. 인간만 한 방향으로 흘러간다. 자본주의의 세뇌당해 돈과 성공이라는 방향을 모조리 흘, 방향으로 모조리 흘러간다. 질서 정연하지만 자유가 없다. 엉망진창은 없고 감시와 통제가 있다. 이러한 생각을 하느라 한 시간에 한 줄밖에 읽지 못, 한 줄밖에 못 읽는다. 그러나 다시 읽기를 시작해 백사십 쪽에서 멈췄다. 어, 여러분, 지금, 어, 책을 한 줄 읽고 한 문장 읽고 한 시간 생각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그런 사색을 한번 경험, 경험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쓸모없던 것, 것이 쓸모있게 되거나 쓸모있는 것이 쓸모없게 되는 것은 먼저 알아차려 대응하는 것도 선견지명이다. 이런 선견지명을 효율적으로 잘 발휘한 사람들이 항상 부나 권력을 차지한다. 쓸모없던 것이 쓸모있게 되거나 쓸모있던 것이 쓸모없게 되는 것을 먼저 알아차려 대응하는 것도 선견지명이다. 이런 선견지명을 효율적으로 잘 발휘한 사람들이 항상 부나 권력을 유지한다. 노자와 장자에 기대어 중에서 이것도 읽고 한 줄 읽고, 어, 생각하는 시간을 또 갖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오늘 이 두 문장, 어, 노자와 장자에 기대어에 있는 책 내용, 이것이 존재하는 모든 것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운동하면서 우주의 완결성을 이루는 것 같다. 여기서 자유가 태어난다.
그리고 쓸모없던 것이 쓸모있게 되거나 쓸모있던 것이 쓸모없게 되면 먼저 알아차리는 대응, 차려 대응하는 것도 선견지명이다. 이런 선견지명을 효율적으로 잘 발휘한 사람들이 항상 부나 권력을 차지한다. 여러분, 쓸모없는 것이 뭐가 있나요? 그것을 다시 쓸모있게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깊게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거 하나 단어에 꽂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폭넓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시야를 넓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날은 오십억 사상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날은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끝내고 있다. 세 번째 날은 매일 팔백오 오십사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날은 네보시 자격증, 웰 에이피 자격증, 어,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날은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 주었을 때 그들의 삶이 윤택하게 되었고 저도, 저도 그것을 보니까 행복해졌습니다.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 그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어, 고아원에, 어, 그 다시 시설을 고쳐주는데 사용했더니 그들도 행복해졌고 저도 행복해졌고 우리의 모두 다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어, 또한 고아원에 있는 분들, 그들이 또 생각을 잘 할 수 있게 책을 읽게끔 멘토도 되어주고 그들이 또 그 수리하는 기술을 배워서, 어, 사회생활에서도 이렇게 또 가정을 사-, 꾸릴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